제 19장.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에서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살인자가 그리로 도피하여 살만한 경우는 이러하니 곧 누구든지 본래 원한이 없이 부지중에 그의 이웃을 죽인 일, 가령 사람이 그 이웃과 함께 벌목하러 삼림에 들어가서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하려고 찍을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그의 이웃을 맞춰 그를 죽게 함과 같은 것이라. 이런 사람은 그 성읍 중 하나로 도피하여 생명을 보존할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잡아 죽일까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기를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라 하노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네 지경을 넓혀 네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말씀하신 땅을 다 네게 주실 때 또 너희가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그의 길로 행할 때에는 이 셋 외에 세 성읍을 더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만일 어떤 사람이 그의 이웃을 미워하여 엎드려 그를 기다리다가 일어나 상처를 입혀 죽게 하고 이 한 성읍으로 도피하면 그 본 성읍 장로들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거기서 잡아다가 보복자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할 것이라. 네 눈이 그를 궁일이 여기지 말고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이스라엘에서 제하라. 그리하면 네게 복이 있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 곧 네 소유가 된 기업의 땅에서 조상이 정한 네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지 말지니라.
사람의 모든 악에 관하여 또한 모든 죄에 관하여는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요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만일 위증하는 자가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당시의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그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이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도피성이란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도피성은 이스라엘 6곳에 세워졌습니다. 요단강 동편에 3곳, 그리고 요단강 서편에 3곳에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지도를 살펴보면 이 6개의 성들은 이스라엘 전역 어디에서든지 32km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피성으로 피해가야 할 경우 어디서든지 하루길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 성을 향한 도로는 폭이 14m 이상 정도 되는 넓게 잘 닦여진 도로입니다. 그리고 길을 잃지 않도록 도피성이라는 안내판도 곳곳에 설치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도피성으로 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손쉽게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도피성 제도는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은혜의 말씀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피할 길을 예비해 주시는 은혜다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19장 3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 즉 하나님께서 살인을 저지른 사람들 모두를 일단 이 성으로 도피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재판을 받기 전에 시시비비를 가리면서 무자비한 보복이나 감정적인 복수가 일어나지 않도록 살인자를 보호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본문 6절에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이 그에게 본래 원한이 없으니 죽이기에 합당하지 아니하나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잡아 죽일까 하노라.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따뜻한 배려의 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도피성은 살인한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성입니다. 비록 그가 살인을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를 보호하십니다. 비록 죄가 있고 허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십니다. 창세기 4장 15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인을 죽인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벨을 죽인 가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은 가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완전히 버리지는 않으셨습니다. 가인을 죽이지 못하도록 하셨고 구체적인 표를 주셨습니다. 비록 죄를 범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가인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할 것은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은혜입니다. 대제사장이 죽게 되면 도피성에 피해 있던 사람들에게 사면령이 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피성에 피해 있던 사람들은 자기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새롭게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죄를 범했던 사람들, 실수를 저질렀던 사람들, 그리고 실패를 맛보았던 사람들, 그들을 그대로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다시 시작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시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도피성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보여주는 예표입니다. 우리는 실수할 수 있는 사람이고 큰 실패를 맛볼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절망한 사람들에게도 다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피할 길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비록 실수했을지라도 보호해 주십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십니다. 이런 도피성의 은혜를 누리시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넘어지고 실패할 때가 많습니다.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도피성을 마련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실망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귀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